안녕하세요. 대원방송 3기로 데뷔한 성우 안효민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제가 오늘 여기 왜 왔냐면요. 제가 이제 평소에 알고 지내던 이제 성우지망생이 있어요. 근데 이제 어느 날 얼마 전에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 같이 이제 좀 성우지망생 커뮤니티를 좀 만들어 보지 않으시겠냐. 제가 예전에 이제 모 성우지망생 커뮤니티에서 매니저를 7년 동안 했었어요. 그걸 들어서인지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 좋다. 같이 하자. 왜냐면 옛날에 그런 추억들이 너무 많거든요. 같이 이제 공부하고 그런 이제 활동을 하면서 느꼈던 것들, 그리고 활동하면서 얻었던 것들을 같이 나누면 좋겠다 싶어서 여기 오늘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인터뷰를 한다고 해서 제가 여기 왔고요. 새로 시작하게 된 이제 성우지망생 커뮤니티 이름은 보이스 히어로입니다. 성우가 되고 싶었던 계기, 일단 조금 그 마음을 성우가 되겠다 마음 먹었던 그 예전으로 좀 더 돌아가 보면, 어릴 때 그 TV에 보면은 외화, 더빙된 외화나 또 이제 공중파에서, 지상파에서 오후 4시나 6시에 애니메이션 더빙 이런 걸 정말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학교 마치고 혹은 뭐 학원 마치고 집에 들어가서 만화 보고 또 외화 시리즈 보고 이런 기억이 되게 많아요. 특히 그런 이제 더빙된 외화들을 보면서 제 이제 친동생하고 대사를 따라하고 되게 많이 놀았었습니다. 누군가 한마디를 딱 던지면 그 다음 대사가 서로서로 나올 정도로 거의 외우고 그렇게 놀았던 기억이 많이 나요. 지금도 대사를 <laughs> 제가 하나 던지면 동생이 자동으로 나온 대사들이 있습니다. 그런 이제 추억이 되게 많았던 거죠. 그게 이제 계기가 돼서 어떻게 보면 성우에 대한 관심은 언제나 좀 있었던 것 같고, 직접적인 계기는 20살 때 제가 이제 대구에 살고 있던 시절인데, 제가 고등학교 또 구미에서 나왔거든요. 구미에 이제 현일고등학교라는 이제 고등학교에서 나왔는데, 제 친구가 재수를 하겠다고 이제 대구에 온 거예요. 대구에 이제 재수를 하겠다고 왔는데 전혀 이제 지리를 모르니까, 저는 이제 대구가 원래 고향이었고, 그래서 뭐 서점이나 무슨 학원가나 이런 데가 어디 있는지 좀 알려달라 그래서 좀 알려줬어요. 그 이제 답내로 친구가 책을 한 권 사주겠대요. 서점에 갔죠. 갑자기 이제 그때 문득 떠오른 게 성우? 이게 그때 뭐 저도 이유는 모르겠어요. 왜 그게 떠올랐는지. 그래서 이제 성우 관련된 책을 딱 찾아보니까 안소윤 선배님의 성우되는 법, 그 책을 이제 찾게 됐죠. 그래서 바로 그걸 선물로 받고 집에 와서 읽어봤습니다.
보니까 내가 생각했던 그 성우의 그 이제 성우가 일하는 그 범위, 그거보다 훨씬 넓은 거예요. 우리가 보통 이제 일반인들한테 성우가 뭐 하는 사람이냐 그러면 뭐 성대모사 하는 사람, 혹은 뭐 그 애니메이션, 외화 요 정도가 이제 끝이라고 생각하는데, 사람 목소리가 나오는 그 소리가 나오는 모든 곳에 성우가 일을 한다는 걸 알게 됐어요. 뭐 ATM기라든지 뭐 그 엘리베이터, 그리고 심지어 보이스웨어도 성우들이 다 녹음하는 거였고, 그리고 뭐 방송 우리가 많이 보는 뭐 생활정보 프로그램이라든지 뭐 다큐멘터리라든지 그런데 목소리가 나오는 것도 성우고, 광고에서도 거의 성우들이 많이 하고, 그런 걸 보면서 아, 정말 매력적인 직업이다. 그러면서 이 전파가 통하는 모든 곳, 이 방송이 나오는 모든 곳에서 내 목소리가 나올 수 있다라는 그 점이 정말 저는 멋있어서, 아, 정말 멋있다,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그 생각으로 마음을 먹고 준비를 하게 됐고 <laughs> 지금 성우가 돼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제 제가 출신이 경상도 출신이다 보니까 많이들 아시겠지만 좀 투박합니다, 감정 표현이. 아마 다들 뭐 제가 경상도 사람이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오해하지 마시고요. 주변에 이제 경상도 사람이 있으신 분들이 있을 텐데 일단 좀 약간 화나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전 지금도 약간 화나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laughs> 약간 그런 좀 기본적인 속성이 약간 전투민족이에요, 남들이 보기에는. 근데 그게 보통 이제 경상도 사람들 그냥 얘기하는 거거든요. 서로 이제 뭐 그 술자리에서 막 둘이 얘기를 해도 엄청 크게 얘기해요. 여기서 지금 막 재현하기는 좀 마이크가 너무 클 것 같아서 안 하는데 엄청 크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막 좀 뭐라고 해야 되나, 뭐 화내고 분노하고 이런 연기는 원래 이제 감정이 그렇다 보니까 비교적 좀 쉽게 됐는데, 좀 기본적인 일상적인 대화, 우리 뭐 라디오 드라마에 그런 장면들 되게 많죠. 그런 거나 아니면 뭐 그 사랑 이야기라든지, 아 진짜 못 하겠는 거예요. 왜냐면 내가 일단 서울말을 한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제2 외국어를 하고 있는 거와 거의 동일하거든요. 아마 지방 분들은 거의 동의하실 거예요. 특히나 경상도 분들은 더더욱. 왜냐면은 말조차 하기 힘든데 어떻게 여기 감정을 집어넣지? 그래서 일단 제가 사투리를 고치기 위해서 노력한 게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제가 성우가 되겠다고 마음 먹고 맨 처음에 김관철, MBC 김관철 성우님께서 하시는 학원에 그때 이제 오디션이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를 갔죠. 무작정 갔습니다. 제가 2005년 4월에 마음 먹고 2005년 5월에 거기 오디션이 있었어요. 그래서 뭐 다닐 생각은 아니었고 상담을 받기 위해서 그때 바로 갔었습니다. 오디션이 끝나고 저는 선생님들한테 그때 이제 김관철, 김강산 선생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저 상담 좀 그때 재연을 하면 저 상담 좀 받고 싶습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죠. 제가 지금 사투리 고치는 게 제일 고민인데 왜 고쳐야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선생님께서 서울에 사는 게 제일 좋고 아니면 서울 사람들하고 대화를 많이 해야지 뭐. 그래서 그때부터 거의 매일 동안 음성 채팅 프로그램, 그때 당시 팀톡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온라인 이제 성우지망생 카페에서 모인 사람들끼리 거의 매일 라디오 드라마 연습을 했어요. 그러면서 그냥 수다도 떨고 그냥 놀기도 하고 그러면서 그거 한번 시작하면 새벽 3시, 4시, 5시 그렇게 거의 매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서 만난 사람들, 우리가 이제 온라인에서만 그냥 놀 수도 있는데 실제로 제가 서울에 올라와서 한 명씩 한 명씩 만났죠. 그래서 서울에 제가 상경을 해가지고 사람들 만나고 놀 때 사실 공부를 한 건 아닙니다. 근데 제가 이제 처음에 김관철 선생님께서 얘기하신 서울 사람들 얘기를 많이 해라. 그래야 빨리 고칠 수 있다. 그걸 이제 하기 위해서 대화를 진짜 많이 했어요, 사람들하고. 아, 이거는 진짜 일반적인 지망생도 지망생이지만 지방 출신 지망생 분들한테 좀 드리고 싶은 얘기예요. 서울 사람도 진짜 얘기를 많이 해야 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다른 지방은 뭐 제가 생각했을 때 뭐 전라도나 충청도나 강원도 같은 경우는 이 억양 자체가 그렇게 세지 않아요. 근데 경상도 같은 경우는 이게 좀 직선적이거든요. 툭툭 쳐요. 그러니까 서울말의 이제 억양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는 이게 흐름이 있어요. 되게 둥글둥글하게 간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경상도 사람들이 되게 표준어를 교정하는데 되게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래서 사투리를 고치는 거에 대해서 일단 대화를 많이 하는데 그냥 대화를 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상대방이 얘기하는 그 말을 듣고 내가 답을 할 거 아니에요. 답을 하게 되면 그 사람의 억양을 좀 따라가 봐야 돼요. 억양을 이 사람이 얘기하는 억양대로 내 얘기를 하는 거죠. 사람마다 억양이 조금씩 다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그걸 따라하다 보면 그 교집합이 생깁니다. 아, 서울 사람들의 전반적인 그 억양의 패턴이라든지 여기는 어떻게 올라가고 그리고 말을 할 때 첫음은 어떻게 시작하고 그런 대략적인 교집합이 이제 머리에 정리가 나중에 되더라고요. 왜냐면 소스가 그만큼 머릿속에 많이 들어오니까. 그러다 보니까 제가 대학교 4학년 때 대구에서 서울을 다니면서 학원을 다녔던 적이 있어요. 그때 이제 만났던 선생님이 권혁수, MBC 권혁수 선생님이신데 내가 얘기를 하다가 대구에서 오고 있다라고 얘기를 드리니까 깜짝 놀라시는 거예요. 야, 너 대구 사람이었어? 이러시는 거예요. 아, 그러면서 그때 너 진짜 사투리 잘 고쳤다. 어떻게 고쳤냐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내가 제대로 고쳤구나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죠. 그리고 두 번째가 내가 고치려는 의지가 있어야 돼요. 특히나 제가 이제 경상도 사람이니까 얘기를 드린 건데 오해하지 마십시오. 경상도 일단 지망생들이 보면 사투리를 고치려는 의지 자체가 좀 없어요. 내가 왜? 내가 낸데. 약간 이런 게 좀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못 고쳐요. 어떤 친구들은 연기할 때만 사투리를 안 쓰면 되지 않느냐 이런 얘기 하는데, 근데 평소 습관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특히 감정적인 장면에서 툭툭 튀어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게 아무래도 이제 연기하는데 마이너스 요소가 될 수밖에 없죠. 심사위원이 사투리 들리는데요? 그러면 그때부터 멘탈이 박살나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고쳐야 돼요. 그래서 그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일단 사투리를 교정하는 데 있어서 첫 번째, 상대방의 억양을 나가도 똑같이 한번 따라가 봐라. 왜냐하면 바로 직전에 들었기 때문에 충분히 따라갈 수 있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고칠 의지를 가져라. 자, 일단 사투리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